제가 늘 하는 말인데요. 저는 정치부 기자를 오래 했습니다. 그 정치부 기자를 하면서 어떤 권력자, 그다음에 실력자들의 생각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해온 방식, 자기들의 생각대로 해가지고 됐거든요. 그리고 계속 옳습니다, 옳습니다, 당신이 맞습니다라는 사람들한테 좀 쌓여서 지내다 보면 그 사람들의 판단은 그 사람들이 엉뚱한 판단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독재자들이 위험한 거거든요. 그 주변에 예스맨만 있는 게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런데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이제 그 시황제라고 표현할 정도로 오래됐잖아요. 권력이 오래돼 있고 그 주변의 반대 세력을 하나하나 하나 숙청해가서 사실상 지금 일 인 지배체제가 됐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시진핑 국가주석이 어떤 판단을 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번 청문회에서, 미국 장관들의 청문회에서 보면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 준비를 마치라 라고 했다는 말을 국가 안보 관련된 장관들이 공통적으로 합니다. 그런 걸 봤을 때 미국에서 그거는 뭐 당연한 어떤 정보를 가지고 판단을 한 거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준비가 중국은 착착 해 나가고 있을 겁니다. 실제로 침공할지 말지는 두고 봐야겠죠. 그런데 그 정치인들이나 어떤 사람들을 보면 그 시황제라고 부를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된다면 마지막으로 하는 게 뭐냐. 한국 대통령도 거의 마지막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역사의 이름을 남기는 방법을 찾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시 주석에게 역사의 이름을 남기는 건 뭐냐? 중국 통일을 완수하는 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무력 침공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욕망은 들끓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는 말할 수 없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미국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봐야 될 텐데요. 당연히 미국은 이 패권 전쟁에서 자신의 패권을 유지하려면 대만을 좀 어느 정도 지켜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계속 말했듯이 트럼프가 된 이면을 보면요, 우리는 더 이상 세계 경찰이 아니다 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취임식에도 말했지만 우리는 개입하지 않거나 전쟁을 종료시킨 걸로 평가를 받겠다. 취임식 연설에서 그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도대체 얼마만큼 개입을 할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건 하나 있는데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잖아요. 그러면 티에스엠씨 공장은 미국이 먼저 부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게 사실 미국 육군의 잡지에 올라온 작전 계획 중에 하나인데요. Broken Nest, 깨진 둥지라는 겁니다. 둥지를 깨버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왜냐? 티에스엠씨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가면 안 되게 물려주더라도 깡통을 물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대만에 있는 첨단 제조시설은 아마도 미국이 먼저 부숴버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서 그 첨단 그 제조시설에 근무하는 핵심 인력들은 미국으로 비행기 태워서 데려오겠다는 게 그 전략의 핵심인데요. 미국이 반도체 시설 같은 거를 다 첨단 시설을 대만이 아닌 미국에도 지어라고 계속 압박하는 이유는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 어떤 일이 있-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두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까 제가 계속 말을 하듯이 이제 전 세계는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완벽하게 둘로 갈라지는 시대가 또 오겠죠. 우리 냉전 시대와 같은 게 지금까지는 서서히 디커플링하는 시대였다면 이제 과거 냉전처럼 전혀 거래하지 않는 시대도 올 수 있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요. 이렇게 또 수십 년이 지나가다 보면 아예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그런 게 오는 아마 출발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